꿈몰다 대표 이화진입니다. 한계가 없는 프레젠테이션에 도전하고 즐기기를 좋아합니다. 스무 살 대학생 때부터 이십칠 년간 프레젠테이션 제작, 강의, 컨설팅을 했습니다. 현재는 꿈몰다 대표로, 프레젠테이션 강사로, 청년들의 멘토로, 오피스 분야 베스트셀러 저자로 활동 중입니다. 디자인 전공은 프레젠테이션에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교육 관련 경력을 통해 경험과 노하우를 쌓았습니다. 더 나아가 자격증과 교육 관련 과정 수료는 나를 전문가로 만들었습니다. 전국을 다니며 오프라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여 개의 온라인 과정으로도 수강생을 만나고 있습니다. 꿈몰다 클래스를 만들어 꿈몰다의 모든 프로그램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게 했습니다. 함께 걸어온 기업, 학교, 관공서에 감사합니다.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 출간한 오피스 책은 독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파워포인트 티처라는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한계가 없는 도전을 즐기기 위해 새로운 브랜드를 만들어 맞춤형 콘텐츠를 계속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화진스럽게 살았습니다. 배움, 키움, 나눔, 비움의 가치관으로 아이부터 나이 지긋한 어르신까지 만남을 통해 경험하고 답을 찾습니다. 나는 오늘도 답을 찾아 길을 나섭니다.